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문수기술과 반영구 화장 기술이 왜 다른 기술이라고 하는지 그 이유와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국의 미용 문신 업계 전체가 어떤 상황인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제 합법화가 되니 안 되니 하는 이제 그런 마당에 있기도 한데, 문신은 문신대로, 반영구화장 기술은 반영구화장 기술대로 너무나 이게 좀 사분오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의 어떤 주체나 원천 기술 자체가 사실은 이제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문신과 미용 문신의 구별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또는 미용 문신과 반영구 화장의 명확한 구분이 없는 것이 현재 한국의 실정이라고 보시면은 너무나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엠보 눈썹을 만드는 기술 하나만 봐도 문신업계에서는 눈썹 만드는 기술을 어떻게 보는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반영구 화장 업계에서는 엠보 눈썹을 만드는 기술을 너무나 많고 다른 이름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엠보 눈썹뿐만 아니에요. 화장형 눈썹도 그렇고 기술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눈썹을 이제 표현하는 기술을 4D, 5D, 6D, 7D, 제가 이제 중국에 가봤더니까 9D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용어를 누가 만들어냈느냐라고 이제 중국 사람들 보고 물어봤더니까 한국 기술자들이 만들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엠보 기술이 중국이 원조인데도 중국 기술자들은 4D, 5D, 6D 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잘 모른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던 벌써 한 10여 년 전의 일이에요. 그래서 무슨 기법들이 그렇게 많은지 다양한 기술이 존재하는 것처럼 이름을 붙여 놓았을 수도 있으나 실제로는 기술이 다양한 것이 아니고 기술자 임의대로 그냥 막 붙여놓은 것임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이 반영구 화장이라는 이 용어 자체를 이렇게 이제 쓰는 것을 이걸 반반자라고 합니다. 반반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쓰는 것을 되돌릴 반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반반자는 똑같은 반자예요. 반반자는 10에 10이 있는데 10중 5를 뜻하는 말이 되겠죠. 이 반자는 10중, 잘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10중 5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 아래의 반자는 되돌릴 반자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까지 갔다가 다시 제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10까지 갔다가 다시 없는 것으로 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현재의 반영구 화장, 한국에서 반영구 화장이라는 의미가 1번이 맞는 것인지 2번이 맞는 것인지 아직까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한국에서 반영구 화장을 한다는 기술자들도 사실 이 두 개 중에 어느 것이 맞는지 해답을 못 내고 있는 것이 지금 한국의 현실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반영구 화장이라는 말 자체가, 용어 자체가 맞지 않는다라고 늘 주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것입니다. 저같이 수십 년을 문수기술, 뭐 우리가 반영구 화장이라고 그랬죠. 그런 기술을 한 종목만 시술도 하고 연구를 한 사람도 도무지 이해와 설명을 할 수 없는 이름과 기법들이 많다 이거예요. 그런 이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이 반영구 화장 기술이라고 한다고 하면 제가 주장하는 문수 기술은 지금 현재의 한국의 반영구 화장 기법이나 기술 이름처럼 증명이 사실은 안 되고 반영구 화장 기술처럼 사실 또 혼란스럽지 않아야 하고 원천 기술과 그 기술의 사실은 통일성이 좀 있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문수 기술. 자, 저도 반영구 화장 기술을 27년 동안 수십 건의 특허, 디자인 등 연구를 많이 한 실적과 그다음에 이제 책을 또 써내기도 하고 논문 등을 써내기도 해왔지만 지금 한국의 반영구 화장 기술 수준으로는 K-뷰티 또는 무슨 세계화 이런 거는 말이 안 됩니다. 한국에서도 기술, 기준 기술과 그다음에 원천 기술 자체가 없는데 무슨 K-뷰티고 세계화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아무나 다 가르치고 배우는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학문도 아니고 기술도 아닌 것이 되어가고 있는 이 마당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허무맹랑한 이론이 아니고 실전 이론이 존재합니다. 이 실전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경험을 바탕으로 한 사람 얼굴에, 사람 피부에 실제로 시술 가능한 기술. 그걸 밑받침하는 게 실전 이론이에요. 그래서 실전 이론이 존재를 하고 그 이론을 증명을 해야 되고, 자, 문수를 이렇게 씁니다. 문수사를 이렇게 씁니다. 문수사. 반영구화장은 이렇게 쓰고요. 문수사는 이제 이렇게 쓰는데, 제가 왜 문수사라고 하냐면, 이 문수기술은 실전 이론도 분명한 실전 이론이 존재하고, 그 이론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증명된 이론을 바탕으로 실제로 시술이 가능한 기술, 이게 바로 문수 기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수. 자, 얘는 이제 무늬 문자죠. 무늬 문자에다가, 자, 문신할 때도 이 문자를 씁니다. 그래서 수는 이게 이제 그 수놓을 숫자예요. 수놓을 숫자인데 약자인데, 수놓을 숫자. 수. 얘는 스승사입니다. 그래서 문수사라는 이제 용어가 이제 만들어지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문신은 이제 이렇게 이제 몸신자를 써서 문신 이렇게 이제 읽습니다. 그래서 반영구 화장 기술이 사실은 좀 일반적인 기술이라고 한다고 하면, 문수 기술, 즉 문수사는 좀 전문가이자 좀 프로이고 좀 스페셜리스트한 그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지금 한국의 반영구 화장 기술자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뭐라고 할 수 있는 위치도 아니지만, 저도 반영구화장 기술을 누구보다도 오래 했고 기술을 또 퍼뜨린 사람이고 3D 엠보 기법을 만든 장본인인데, 제가 반영구화장을 하시는 분들을 뭐라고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반영구화장 기술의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의 이론과 실전 기술을 요구한다. 문수사는 반영구화장 기술보다 더 높은 수준의 이론과 실전 기술을 요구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 전문가들을 문수사라고 하고, 이 문수사들이 앞으로 시술도 하고 수강생분들을 제대로 올바르게 가르치는 일을 담당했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